안녕하세요. 지금 이 딸기가 이렇게 다섯 나무가 이제 자라고 있는데, 지금 보면 여기 줄기가, 새끼 줄기들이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. 이쪽 반대, 이쪽 두 개 나무는 지금 나오는 걸 다 잘라냈고요. 여기 보시면, 이렇게 나와가지고, 이렇게, 이렇게 나와서 여기 보시면 뿌리 같은 게 요게 땅에 이렇게 와서 이렇게 박히면 뿌리가 내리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마르면서 요게 새로운 딸기가 하나가 됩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보면 이미 요거는 이제 뿌리가 박혀서 이렇게 뿌리가 박힌 게 몇 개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잘라서, 이렇게 잘라서 그러면 이쪽 더 이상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하기 때문에 뿌리로만 얘가 크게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잘랐을 때 얘가 제대로 이렇게 쭉 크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도 보시면 뿌리가 여기 내려 있으니까 얘도 한번 잘라보고, 너무 일찍 자르면 뿌리 내리기 전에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많이 박힌 뿌리가 활착이 된 것만 3개 정도, 잘랐습니다. 요거 2개, 요거 하나. 그래서 다음 주나 와서 한번 제대로 계속 저게 새로운 딸기 한 포기로 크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